이번 국무회의에서는 중대재해 근절 대책 등을 주제로 심층 토의가 한 시간 이십 분가량 진행됐습니다. 국무회의 심층 토론이 생중계된 것은 역대 정부 사상 처음입니다. 이날 토의는 대통령이 관계부처 장차관들과 토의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대통령은 국무회의에 앞서 중대재해 근절 대책은 국민 모두에게 가감없이 알려야 할 사안이라며 토론 과정을 여과 없이 생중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날 심층 토의는 케이티비 채널과 유튜브를 통해 편집 없이 모두 송출됐습니다. 당초 이재명 대통령은 국무회의 내용은 가급적 폭넓게 국민에게 알려야 한다는 뜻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습니다. 일부에서 단계적 녹화와 부분 공개를 하자는 의견도 있었지만 이날 국민에게 공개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이날 심층토의 생중계는 일단 일회성 조치지만 앞으로 여러 상황을 고려해 공개 횟수와 범위를 확대해 나갈 생각입니다.